오늘은 제가 초등학교 3군데, 중학교 2군데, 고등학교 2군데를 다녔던 스토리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누가 들으면 이 사람 학교에서 문제 일으켜서 전학을 많이 다닌 것 아니야? 오해할 정도로 전학을 많이 다녔습니다. 보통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 군데씩 다니는 게 일반적인 학생들의 삶인데 저는 다소 특이한 경험을 한 것이죠. 환경이 바뀔 때마다 정말 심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익숙해진 동네, 친한 친구들을 뒤로 하고 새롭고 낯선 환경으로 가야 한다는 것이 매번 적지 않은 스트레스였습니다. 저처럼 전학을 자주 다닌 분들은 오늘 제 이야기에 공감할 포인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근무지의 변동으로 불가피하게 자녀를 전학시켜야 하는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전학은 초등학교 4학년이 될 시점에 이루어졌습니다. 경기도 안산에서 경북 칠곡군 왜관이라는 곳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강한 경상도 사투리를 난생 처음 접하다 보니 굉장한 이질감이 느껴졌습니다. 하루는 담임 선생님이 제게 너 농띠지? 라고 하셨는데 저는 너 용띠지? 라고 물어보신 것으로 이해해서 네, 저 용띠예요 라고 말했다가 도장으로 머리를 콕 쥐어박힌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선생님은 너 왜 이렇게 게을러? 뭐 이런 의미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는 그 사투리를 못 알아들어서 네, 저 게으른데요? 라고 말했으니 반항조로 들렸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낯설어하고 있는 저에게 한 친구가 먼저 다가와줬고 그 친구와 매일같이 학교와 집에서 놀았습니다. 정말 마음이 잘 맞았던 친구였고 덕분에 왜관살이에 쉽게 적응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다른 영상을 통해서도 이야기하겠지만 이 친구 덕분에 왜관이라는 곳이 저에게 좋은 기억으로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경상도 사람들이 속정이 깊다는 것을 그때 처음 경험했습니다. 그렇게 2년의 시간이 흘러 6학년이 되던 해에 갑자기 아버지 회사의 전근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번에는 충북 제천으로의 발령 소식이었습니다. 그 친구와의 우정이 매우 깊어진 상황이었기에 이사가기 정말 싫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새로운 학교 칠판 앞에 서서 친구들에게 안녕, 나는 누구누구고 경상북도 칠곡군에서 왔어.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그 인사를 했던 순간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그날 아마 초록색 외투를 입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축구를 매우 좋아했기에 축구를 통해 남자아이들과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그 당시 공부는 반에서 중간 정도 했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저희 집이었는지 아니면 저희 어머니가 잠시 운영하셨던 문방구에 방문했을 때였는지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그 당시만 해도 저는 제가 공부를 잘하는 편이라고 생각했는데 다소 충격이었습니다.
약 1년 후 중학교 1학년이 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저는 강원도 동해로 이사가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교복값이 아까울 정도였죠. 역시 이유는 아버지의 발령이었습니다. 참고로 아버지 직장은 지금 기준으로도 매우 좋은 직장인데 다만 발령이 잦았습니다. 저는 그 당시 동해 바다는 알았지 동해시라는 곳이 있다는 것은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또다시 학급 앞에 서서 아이들에게 인사를 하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안녕, 나는 누구누구고 충북 제천에서 왔어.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그러고 나서 전학 첫날 체육 시간이었습니다. 축구를 하는 도중에 갑자기 한 친구가 제 앞으로 걸어오더니 너 왜 여기 서 있어? 하면서 갑자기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저는 영문을 모른 채 한 대 맞았고 얼굴에 피가 났습니다. 인생 처음으로 동년배 친구에게 맞은 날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애가 그 학교의 싸움짱이었고 전학을 온 학생에게 텃세를 부리며 일종의 신고식을 한 거였죠. 너무나 어이가 없고 당황스럽고 부끄러워서 그날 집에 가서 맞았다는 이야기를 부모님께 못했던 것 같습니다. 제 여동생도 텃세로 인해 처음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인생에서 처음으로 텃세라는 단어를 실제로 알게 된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래도 며칠 지나자 친한 친구들이 한두 명씩 생겨났고 같이 PC방 다니고 학원 다니면서 즐겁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특히 교회 친구들과 교회에서 노는 시간들도 정말 즐거웠습니다. 시간이 흘러 고등학교에 진학하였고 고2가 되는 순간 또다시 아버지가 발령을 받으셨습니다. 다시 충북 제천으로의 발령이었습니다. 예전 친구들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기쁘기도 했지만 또 그동안 친해진 친구들과 헤어져야 한다는 것이 속상했습니다. 그래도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다는 약간의 설렘도 이때부터는 느꼈던 것 같습니다. 비교적 과격했던 바다 사나이들을 매일 마주하다가 제천에 오니 아이들이 너무 순박하게 느껴졌습니다. 친구들끼리 주먹다짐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 흡연을 하는 친구들도 거의 없었습니다. 다시 축구와 게임을 매개체로 아이들과 친하게 지냈습니다. 고2 때는 공부를 정말 안 했습니다. 방과 후 자율학습을 밤 12시까지 시키는 학교였는데도 공부를 정말 안 했습니다. 심지어 부모님께 독서실을 끊어달라고 해서 밤 12시에 하교한 후에 친구들과 독서실도 다니고 있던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 독서실을 핑계로 밤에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PC방 가서 한두 시간 게임하다가 독서실에 돌아와서 부모님께 새벽 2시경에 데리러 오라고 했으니 아셨을 것 같긴 하지만 부모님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결국 고2 마지막 모의고사 성적을 보니 500점 만점에 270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담임 선생님이 너 어느 대학 가고 싶어? 라고 물어보시면 저 경희대학교 한의학과요 라고 말을 했으니 얼마나 어이가 없으셨을까요? 그때 담임 선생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 지금 성적으로는 경희대는커녕 서울에 있는 대학도 어렵고 충청도에 있는 대학교들도 갈까 말까야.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서영고는 몰라도 서성한 정도는 나 정도면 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메타인지가 전혀 안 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날을 계기로 인생에서 처음으로 진지하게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쉬는 시간이 있을 때마다 자습을 했고 자율학습 시간과 하교 후에도 계속해서 공부를 해나갔습니다. 폭발적인 집중력으로 공부를 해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 수능 점수를 400점대로 끌어올려서 동국대학교 전자공학과에 진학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개인적으로 깨달은 것인데 학원, 과외 진짜 다 필요 없고 공부는 독학이라는 사실입니다. 동해에 살 때 학원과 과외를 통해 매일 주입식 공부를 했지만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제가 진짜 이러면 내 인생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공부를 주도적으로 하기 시작했을 때 비로소 성적이 팍팍 올랐습니다. 그렇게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로 상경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7개의 학교를 거쳐간 저의 초, 중, 고 시절에 대해 들려드렸습니다. 전학은 지금 생각해도 항상 쉽지 않았습니다. 자주 하면 익숙해질 만도 하지만 매번 힘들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친한 친구들과 이별하고 새로운 친구들을 다시 사귀어야 한다는 것이 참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돌아보면 그 잦은 전학을 통해 제가 체득하게 된 것이 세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제 인생에 아주 긍정적인 작용을 해왔다고 믿습니다. 첫째는 변화에 대한 빠른 적응력, 둘째는 다양한 장소에 대한 추억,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람에 대한 이해력입니다. 일단 적응력에 대해 말하자면 새로운 직장, 새로운 부서, 새로운 기술을 사용해야 할 때 물론 긴장하고 낯설음을 느끼긴 하지만 결국 적응해서 잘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자신감을 기본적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여전히 변화를 싫어합니다. 하지만 변화가 생겨도 잘 해낼 것이라는 확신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전국 곳곳에서 살았다 보니 국내 여행을 갈 때마다 여기저기서 쉽게 추억에 젖어들 수 있습니다. 그 지역 사람들을 만나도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 여러 지역의 사람들을 만났다 보니 다양한 사람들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 자아가 형성되는 시기에 경기도 사람, 경상도 사람, 충청도 사람, 강원도 사람들을 겪으며 살아왔다 보니 다문화 환경에서 살아온 외국인, 이방인과 같은 정체성도 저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외국인을 만날 때도 이것이 큰 장점으로 작동하더라고요. 지금까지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 여러분의 전학 시점에 느꼈던 감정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전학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